안녕하세요. <laughs> 김태길목사입니다. 잘들 지내셨죠? 오늘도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한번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가족 이야기 중에서 살인, 거기 살인하는 거 나오잖아요. 그 대목을 좀 공부해 볼까 합니다. 본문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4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이죠. 거기서 이제 살인하는 게 나와요. 간단히 그것을 요약을 하자면 아담하고 하와가 이제 첫 아들을 낳아요. 그게 가인이고요. 두 번째 아들을 낳은 것이 아벨이에요. 그래서 이 가인과 아벨이 처음으로 이제 그 제사를 지내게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세요. 아벨과 그 제물을 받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인이 화가 난 거예요. 왜 아벨 제사만 받아요? 왜 내 건 안 받아요? 이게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자기 동생 아벨을 죽였다 하는 것이 그 간단한 그 요약이에요. 간단히 정리하면 그렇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는 어떤 공부를 하게 되냐면요. 이런 방향으로 공부하는 것이에요. 가인이 이제 아벨을 죽였는데 꼭 죽여야만 됐을까? 그런 것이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죽여버려야 돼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꼭 죽이지 않고 그 기분이 나쁘니까 아벨을 심하게 그냥 때리고 끝낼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 그리하여 가인은 화가 나서 아벨을 심하게 때렸더라. 이렇게 하면 성경이 안 되나요? 좀 이상한가요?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이에요. 가인은 너무 화가 나서 아벨을 심하게 때려서 아벨의 코에서 피가 났었더라. 아벨의 양쪽 코에서 다 피가 나서 그것을 쌍코피라고 하였더라. 뭐 이렇게 하면은 안 되냐는 얘기죠. 그렇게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꼭 죽음으로 살인으로 그 마무리를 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 하는 그것을 공부하는 것이에요. 창세기 5장 5절에 보면 아담이 930살에 죽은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죽음을 이 앞에 가인과 아벨의 사건으로 하지 말고 그 뒤로 넘기면 안 될까? 창세기 5장 5절에 아담은 930살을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것이 사람의 첫 죽음이었더라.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것이에요. 뭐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생각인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죠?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공부할 것들이 거기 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제사, 제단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약간의 좀 상상력을 좀 가져보기로 하겠는데요. 먼저 가인과 아벨이 이제 들에 나가서 제단을 이렇게 양쪽에 만들고 이제 제물을 놓고 이제 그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그 제물을 받으셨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이에요. 아마 말씀으로 받으셨을 수도 있겠죠. 오늘 내가 이 두 제사 중에서 오늘 내가 받을 것은 아벨의 제사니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확실하게 그 아벨의 제사를 받는다는 것을 의사표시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거와 함께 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하늘에서 그냥 불이 내려와가지고 아벨의 제사, 아벨의 그 제단의 그 제물에 확 불이 내려서 불을 사르니까는 그것이 하나님의 의사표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아벨의 제사를 받노라 하는 의사표시가 그럴 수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열왕기상의 그 갈멜산 사건, 엘리야 사건 있잖아요. 엘리야가 그 우상 숭배자들하고 싸울 때 그 단을 쌓고 막 엘리야가 거기다 물을 막 붓고 막 또랑을 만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 불을 확 내려가지고 엘리야의 그 기도를 들어주시잖아요. 또랑의 물이 핥았더라 이런 그 대목이 열왕기상 18장 38절에 나와요. 또 그 역대하 있잖아요. 역대하의 그 거기서도 나와요. 솔로몬이 솔로몬의 성전을 짓고 그 봉헌식 할 때 그 봉헌물에 하나님이 불을 확 내리셔가지고 그걸 다 살랐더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볼 때 아무래도 그 가인과 아벨의 그 제사에 하나님께서 불로 탁 응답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하기 앞서서 우리가 두 제사라는 것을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두 제사는 이 두 사람이 다 열심히 열심히 준비한 것이에요. 가인도 열심히 준비했고 아벨도 열심히 준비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농사 짓는 자라 했으니까는 하나님 올해 농사도 잘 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내년의 농사도 정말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한 것은 뭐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벨은 기도가 조금 달랐죠. 어린 양의 첫 새끼를 잡아가지고 그 기름과 함께 드렸다는 건 그 양을 잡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아벨은 제사를 드립니다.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죽기 싫습니다. 이 죽음에서 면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 제사를 드렸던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그렇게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거예요. 아벨의 제단에 불을 확 내리시면서 내가 너의 제사를 받노라 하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가인의 제사는 어떻게 된 겁니까? 가인의 제사는 열납되지 않은 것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인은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기를 바랐는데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안 받으셨다는 것은 이제 풍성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가인은 풍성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가인은 화가 나죠. 죽기 싫다고 기도한, 죽지 않게 해주세요 기도한 아벨의 기도는 열납이 됐고 자기 기도는 받아들이지 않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가인은 화가 난 것이에요. 아니 왜 내 제사는 안 받으셨지? 왜 아벨의 제사만 받았지? 나도 정성껏 했는데 둘 다 받아주시든지 둘 다 안 받으시든지 왜 나는 왜 이렇게 됐지? 그러면 나의 풍성의 약속은 없어진 것인가? 그러면 남은 것은 죽음에서 면케 해달라고 죽지 않게 해달라는 아벨의 약속만 남아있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가인은 생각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아벨을 죽음에서 건지실까? 건지실 수 있을까? 지키실지 못 지키실지 내가 시험하여 버리라. 가인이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속으로 결심합니다. 내가 아벨을 죽이고야 말겠다. 반드시 죽일 것이다. 이렇게 결심합니다. 이 결심은 무슨 결심입니까? 하나님이 아벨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시험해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들에 있을 때 죽였다고 돼 있잖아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벨과 가인이 들에 있었을 때 죽였다. 왜 집안에서 죽이지 않고 들에 있을 때 죽였을까요? 그 제단이 있었던 곳이 들이에요. 하나님께 제사를 올렸던 그 장소가 들이라고요.
들에서 그 일을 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겨룬, 하나님과 대적하는 마음이죠. 당신이 살려주신다는, 당신이 죽음에서 면케해 주신다는 약속을 한 이곳, 이 들, 이 제단, 여기서 내가 아벨을 쳐 죽일 것이다. 여기서 내가 죽이고 말리라. 이렇게 마음을 먹은 것이에요. 당신은 이 장소에서 죽음을 면케해 준다고 약속을 하시죠. 불을 내려서 당신이 그 약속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그 약속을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여기서 아벨을 죽일 테니까 한번 죽지 않게 해보시오. 죽지 않게 해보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창세기 4장 9절, 9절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고 난 후에 하나님이 가인한테 물어봐요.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뭐라 그럽니까? 난 몰라요 그래요. 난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 몰라요? 알지. 알지 왜 몰라요? 자기가 죽였는데 왜 몰라요? 여기서 모른다는 얘기는 아벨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가인이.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얘기한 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아우를 지켜주겠다고 한 것은 당신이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못 지켰네. 에이, 죽었네. 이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가인의 마음을 아셨어요? 왜 몇 대 때리고 끝낼 수 없는 줄 알아요? 이래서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틀렸다는 것을 가인은 증명하고 싶었어요. 그리하여서 자기의 약속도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의 약속이 틀렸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너는 풍성하지 못할 것이라는 그 약속도 틀렸다는 거예요. 나는 반드시 풍성하고 말 것이다. 당신이 아니라 그래도 나는 그렇다고 얘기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것이에요. 이것이 가인의 마음이에요. 왜 아벨을 지키지도 못했으면서 왜 나한테 아우가 어디 있는지 왜 물어봐요? 당신이 왜 지키고 당신이 그 약속을 다 이행해야지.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왜 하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죽음에서 면케해준다고 불을 내려서 약속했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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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그래요? 이 얘기를 가인이 하나님한테 하는 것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하고 겨뤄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비교보겠다는 거죠. 하나님을 대적하겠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안 좋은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을 상처를 줘가지고 당신은 전지전능하다 그러지만 당신은 전지전능하지 않아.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위치에서 끌어내리는 것이에요. 당신의 전지전능한 것을 나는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딱 의사표시한 거지. 가인의 마음이에요. 사단의 마음 아닙니까? 이사야 14장 14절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이 마음을 가인이 갖고 있었다는 것이 사단의 마음인 것이에요. 어떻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꼭 죽여야만 했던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냥 몇 대 때려서는 일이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겨루는 게 안 되는 것이에요. 당신이 지킨다 그랬으니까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내가 못 보리라. 당신은 못 지켰지 않소? 당신이 무슨 전지전능해? 반드시 죽여서 아벨을 지키지 못한 하나님을 창피주고 폄하하고, 그래서 전능하지 못한 것은 당신이나 나나 매일반이다. 당신이나 나하고 비겼다 이거예요. 그래서 비기리라 하는 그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전지전능성을 완전히 다 없앤다는 게 아니에요. 그 중에서 어느 한 가지만 상처를 내면은 전지전능에서 떨어지는 것이, 그렇게 하려는 것이 그게 사단의 마음이에요. 가인은 창세기 4장 9절에서 아벨을 지켜서 살려주신다는 당신의 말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당신은 거짓말쟁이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러므로 당신은 전지전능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사실 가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한 발 더 나아가서 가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이 아벨을 꼭 지켜주실 줄 믿었기 때문에 죽인 거예요. 그리고 죽였더라도 당신이 살릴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죽인 거예요. 정말로 저는 그렇게 믿어서 죽인 거예요. 죽이고 싶어서 미워서 죽인 거 아니에요. 당신의 약속을 정말 굳게 믿었기 때문에 나는 죽인 거예요. 내가 죽이더라도 당신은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죽인 거예요. 나의 이렇게 철저한 믿음, 굳은 믿음, 당신만을 사랑하는 이 믿음을 왜 당신은 모르고 나를 책망하시려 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정말 나쁜 마음이죠. 자기의 마음을 숨기고. 이게 가인의 마음이요. 이것이 사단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전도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서 7장 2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자기가 꾀를 낸 것이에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나님은 그냥 그 자체로 선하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통해서 사단의 속내를 드러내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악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선하게 만드셨지만 사람이 그 꾀를 내서 자기의 악한 것을 드러낸 것이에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몇 대 때리는 것으로는 하나님을 시험할 수 없었기 때문에 죽인 것이에요. 하나님에게 상처를 낸 것이죠. 당신은 거짓말쟁이요 전지전능하지 못한 분이라. 이렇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폄하하는 것이고 자기랑 견주려는 사단의 마음인 것이에요. 사단은 말이죠, 살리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않아요. 죽이는 것으로 무슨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게 사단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살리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십니다. 사단은 죽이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창세기 앞부분 4장에서 첫 살인, 첫 사람의 죽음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 사단의 마음이 나오는 것이에요. 사단의 마음은 죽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뭐 세상이 막 어지럽다고 그런 사람 많이 있죠. 왜 세상이 왜 이 지경이야? 하나님이 만드셨다는데 왜 이렇게 어지러워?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하나님은 어지럽게 만드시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자기가 꾀를 많이 내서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것이죠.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선한 말씀으로 늘 우리를 이끄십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만들었어? 하나님이 왜 이래? 이런 것은 다 거짓에 속한 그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잘 생각해보면 그 말이 맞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것입니다. 진실을 모르고 거짓말만 하는 사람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완벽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선하십니다. 그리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히브리서 11장 우리들이 말하는 그 믿음장이라는 것이요. 거기가 어떻게 시작하는지 압니까? 아벨로부터 시작해요. 아벨로부터 시작한다고요. 그의 믿음으로 영생으로 이끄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히브리서 11장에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영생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부활과 은혜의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기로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바이바이.